Strike for love and strike for fear. Strike for love and strike for fear. 사랑을 향해 내리치고 두려움을 향해 휘둘러라. Strike, 세게 치다, 부딪치다. 손이나 무기로 때리다 혹은 치다. 파업. For, 뭐뭐가 갖게 하기 위한. 뭐뭐의, 뭐뭐에 둘. 뭐뭐를 돕기 위해. 뭐뭐에 대해. 왜냐하면 뭐뭐니까. Love, 특히 가족, 친구에 대한 사랑. 성적으로 끌리는 상대에 대한 사랑 혹은 애정. 사랑하다. And, 그리고 strike, 세게 치다, 부딪치다. 손이나 무기로 때리다 혹은 치다. 파업. For, 뭐뭐가 갖게 하기 위한. 뭐뭐의, 뭐뭐에 둘. 뭐뭐를 돕기 위해. 뭐뭐에 대해. 왜냐하면 뭐뭐니까. Fear, 공포, 두려움, 무서움. 뭐뭐를 두려워 혹은 무서워하다. Strike for love and strike for fear. 사랑을 향해 내리치고 두려움을 향해 휘둘러라.
Strike for love and strike for fear. Strike for love and strike for fear. Strike for love and strike for fear.
See the beauty sharp and sheer. See the beauty sharp and sheer. 보거라 그 날카롭고 순수한 아름다움을. See, 눈으로 보다, 보고 알다, 목격하다. 시력을 이용하여 앞을 보다 혹은 볼 수 있다. 주교 혹은 대주교의 관구 혹은 집무실. The, 이미 언급했거나 쉽게 알 수 있는 사람 혹은 사물 앞에 붙임. Beauty, 아름다움, 미, 미인, 아름다운 것. 멋진 사례 혹은 보기. Sharp, 칼날 등이 날카로운, 뾰족한, 예리한. 특히 변화가 급격한.
하루 중의 특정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뒤에 쓰여 정각. And 그리고 sheer 크기, 정도, 양을 강조하여 순전한, 다른 것이 섞이지 않음, 순수한 혹은 순전한, 수직으로. See the beauty sharp and sheer. 보거라 그 날카롭고 순수한 아름다움을.
See the beauty sharp and sheer. See the beauty sharp and sheer. See the beauty sharp and sheer.
Split the ice apart. Split the ice apart. 얼음을 산산조각 내. Split. 사람들이 견해 차이로 분열되다, 의견이 갈리다, 분열시키다, 작은 부분들로 나뉘다, 사람들 사이 분열, 불화. The 이미 언급했거나 쉽게 알 수 있는 사람 혹은 사물 앞에 붙임. Ice, 얼음, 스케이트를 타는 얼음판 혹은 빙산. Apart, 거리, 공간, 시간상으로 떨어져, 따로 헤어져, 조각조각 산산이. Split the ice apart. 얼음을 산산조각 내.
Split the ice apart. Split the ice apart. Split the ice apart.